안녕하세요. 저 사조의 남진숙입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어제 한 시, 오후 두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제가 만들었습니다. 잘 봐주세요. 네, 커뮤니티팜 쩌란의 풍경. 저는 이제 이번에 첫 번째 소책자 만들기 하기 때문에 일이라고 일 소책자 만들기. 제목은요, 물깎이 농촌 아줌마의 평생 학습 기회를 이용한 농촌 저금 모음집이라고 했습니다. 좀 추상적이네요, 제가 생각해도. 저의 프로필은 저는 남진숙이고요. 경남 진주에서 십 대까지 생활하다가 출생하여 십 대까지 하다가 십 대 중반에서 서울로 어, 전학으로 왔습니다. 집안 식구들 모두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중반까지 이제 성장하고 이천팔 년 일월 화성으로 귀농하기까지 서울, 일산 이런 대도시에서 살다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화성시에 와서 제일 처음으로 그 평생 학습과의 만남에서 제 새로운 인생을 찾았습니다. 제, 저는 제가 그 학, 화성시에 와서 그 학습이 저한테 정말 제 인생에, 마지막 인생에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일일이 제가 열거를 했는데요. 이천팔 년 십이월에 화성시 여성대학을 졸업했고요. 그 멘토의 권유로 인해서, 그리고 이천팔 년, 아, 이천구 년에는 경기도 여성 리더십 대학을 어, 졸업을 했고요. 그 다음 이천십 년도에는 이제 농업기술센터 그린대학, 어, 이런 것도 제가 그린대학, 농서, 농촌기술센터가 있는 것도 몰랐지만 이러한 교육을 통해서 같이 이렇게 공유를 했기 때문에 들어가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에는 농수산대학, 그 다음에 이천십이 년도에는 농업기술을 위해서 하는 향토음식 소믈리에과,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에는 그린대학원 지금 재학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어, 첫 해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쉬지 않고 제가 교육에 임하고 있습니다. 수료증, 또 중간중간에 제가 또 수료증 자격증을 취득을 했는데요. 이천십 년도에는 그 협성대학 일 인 씨이오 농산물 창업 과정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하면서 또 화성시 사이버 연구회라는 걸 알았어요. 그때부터 사이버 연구회에 어, 참여를 해서 지금 이나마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피피티라든지 이런 걸 작성하게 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천십 년도에는 이제 중간중간에 또 단기로, 장기로 일 년 동안 과정이 있지만 또 단기 과정도 중간중간에 있어요. 이런 단기 과정은 일 년에 한 번 수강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그래서 꾸준히 그 기술센터의 그 게시판을 잘 보시면서 이렇게 적당하고 나한테 맞는 그런 교육 과정이 있다면 전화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떡 한가라든지 뭐 웰빙 식생활, 또 천연염제 이러한 과정과 또 뭐 한 삼 개월 과정으로 뭐 컨설팅 과정, 사이버 농업인, 또 발효음식 과정, 또 생활자원 분야 작년에는 강사 입문반을 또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때의 강사 스킬이라든지 여러 가지 배울 수 있는 계기가 돼서, 그래서 이 그림으로는 제가 이제 제가 송편 만드는 거랑 장아찌, 땅콩조림 만드는 거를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그 다음에 화성시 농업기술센터의 이제 농업 마케팅을 십이 년에, 십삼 년에 뭐 팜파티 과정, 또 이비즈니스 멘토링 프로그램 수료, 또 클 리더십, 또 우리 농산물 이용 웰빙 먹거리, 또 농촌 체험교사 양성과정, 또 식품가공 기능사를 취득했고, 이렇게 정말 <laughs> 육 년 동안 제가 생각, 이번에 이제 이걸 하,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꺼내, 수료증을 꺼내보니까 제가 육 년 동안 정말 쉬지도 않고 <laughs> 열심히 공부하는 것밖에 남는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농사도 잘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료증을 제가 한 몇 개, 몇 가지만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책자 목차를 제가 이렇게 했는데요. 바른 먹거리란 무엇인가? 또 로컬 푸드를 이용하는 이유, 평생 학습의 기회를 갖자, 백 세 시대를 먼저 대비하자, 노후를 행복하게 하는 것들, 소통은 이렇게 하자, 깜짝 손님을 위한 밑반찬 준비, 농촌에서 하루하루를 즐겁게 사는 비결, 어, 이렇게 제가 어, 목차를 정했습니다. 그래서 바른 먹거리란 무엇인가? 그 우리나라의 전통 밥상이 정말 바른 먹거리인 것 같아요. 뭐 전통장이라든지 또 장아찌라든지 이런 발효식품, 또 이제 신선한 제철에 나오는 채소로 바로 요리한 건강밥상. 그래서 저희가 요즘 그 서구 식문화가 들어오면서 뭐 여러 가지 성인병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어렸을 때부터 바른 먹거리를 통해서 일생의 그런 건강을 잘 지켜나갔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런 바른 먹거리 교육 기회를 위해서 성인병으로부터 자유로워, 자유로워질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집에서 담근 그런 전통장, 그런 호박꼬지 말리기, 마늘, 뭐 저런 저희 뒷산에서 나오는 두릅, 엄나무순 이런 거를 사진을 찍어서 올렸어요.
로컬 푸드를 이용해야 하는 이유는 그 장, 어, 로컬 푸드는 그 지역 내에서 나오는 그런, 음, 그런 농산물을 그런 유통 단계를 거치지 않고 시장에서 직접 판매함으로써 소비자는 신선하고 믿을 만한 농산물을 한 십 퍼센트 정도 싸게 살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농민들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더 이익을 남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거리 운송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방부제라든지 또 식품 첨가물이라든지 이런 거를 들어가지 않는 그런 농산물을 바로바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정말 로컬 푸드를 이, 이용해야 하는 큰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지산지소 운동과 같은 뜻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평생 학습의 기회를 갖자. 어, 제가 이 화성시에 와가지고 정말 그런 교육의 기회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제 자칭 제가 화성시 어, 그런 홍보 대사라고 제가 스스로 자칭 홍보 대사라고 생각하고 다니고 있는데요. 이제 그 정말 이 화성으로 이사 올 때는 마음에 정말 상처가 참 많이 있어가지고 화성으로 왔습니다. 근데 제가 일월에 이사 왔는데 삼월에 제 멘토께서 이 화성시 여성대학이라는 곳이 있으니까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백 명을 뽑는데 거의 마지막 순으로 제가 이제 급하게 들어갔는데 그때 다니면서 정말 그 캠퍼스에서 하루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도시락을 싸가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공부를 했는데요. 그 캠퍼스 생활을 정말 어, 나이 오십이 넘은 나이에 다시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또 그 교양 과목과 뭐 여러 가지 생활 건강, 뭐 경제, 인터넷, 상식 이런 다양한 그런 교양 과목을 배웠어요. 그때 블로그도 그때 처음 개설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화성 지역에 오니까 농사 짓는 분도 계시고 뭐 여러분들하고 친목도 되고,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육 년간 지금까지 꾸준히 그런 평생 학습의 기회를 이용하고 있으면요. 또 제가 인생 이망을 준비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사진은요, 그 화성여성대 그 친목 모임이 있는데 지난번에 이제 그 제주도에 가서 이렇게 모든 사진을 이렇게 찍었고요. 제일 오른쪽에 있는 분이 저의 멘토입니다. 이분은 그 아예 제주도에 그 집을 사서 <laughs> 요즘 정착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제가 어, 최고로 닮고 싶은 사람 다섯 사람 중에 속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분이요.
그 다음에 이제 백 세 시대를 먼저 대비하자. 요즘 이제 의료기술진이 그 눈부신 발전 때문에 저희가 그 수명이, 기대 수명이 백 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러한 백 세 시대에 어, 제일 중요한 것은 건강이면서 또 건강을 좌우하는 먹거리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방부제 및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지 않은 식품을 섭취해야 하며 또 어, 저희가 적당한 노동과 땀 흘린 보람으로 얻은 텃밭에서의 농산물은 최고의 건강식 재료이죠. 그리고 또 어, 저희 늘 긍정적인 마음으로 웃음을 잃지 않고 사는 것도 백 세 시대를 맞이하는 우리의 자세입니다. 어, 그리고 이건 여담인데요. 제가 어, 솔직히 그 농촌으로 이사 오기 전에는 이 눈 밑에 이렇게 두툼한 이런 게 이렇게 처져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맨날 이렇게 거울을 볼 때마다 그게 굉장히 마음에 걸렸는데 요즘 어떤 분이 보면서 저를 어느 순간에 어, 그토록 두툼하던 게 다 어디 갔냐 그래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늘 입꼬리를 올리고 눈을 이렇게 올리면서 늘 이렇게 시골에 와서 웃다가 보니까 정말이죠. 그 두툼했던 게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늘 입꼬리를 위로 바짝 올리면서 <laughs> 한번 웃어보세요. 그러면은 뭐 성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저희가 그 자식으로부터 자유를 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 자식한테 이게 연연하지 않고 이제 출간 이후에 연연하지 않고 저희는 저희대로, 자식은 저희 자식대로 오면은 반갑고 가면은 그냥 조금 반갑고 <laughs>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나이가 들었지만 항상 이렇게 뇌를 좀 써야 치매도 걸리지 않고 그럴 것 같아요. 이렇게 직접 활동이라든지 배움을 게을리지 않게 사는 것이 백 세, 백 세 시대에 대비해서 먼저 대비하는 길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노후를 행복하게 하는 것들. 어, 저는 첫째가 어, 제 경우, 제 입장에서 얘기하는 건데 배우자인 것 같아요. 정말 배우자가 제일, 어, 배우자끼리 서로 정말 위해주는 게 제일 행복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번에 제가 며칠 전에 태국에 갔을 때에 산호섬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이거 가족, 아이들이 왔을 때 이렇게 행복하고, 또 이렇게 누구시죠? 가운데 많이 본 분이죠? <laughs> 예, 강춘희 씨인데요. 강춘희 씨처럼 이렇게 늘 봉사하며 생활하는 것이 노후를 행복하게 하는 것들이고, 또 이는 햇살들이에서 그 김치 담그는 자매가 너무 정답게 김치를 담그는 모습에서 너무 제가 감동을 받아서 이 노후를 행복하는, 하게 하는 것들, 이 사진을 제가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소통은 이렇게 하자.
어, 저희가 정말 이렇게 스마트한 시대에 살면서 이 제가 제일 느끼는 것은 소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올바른 소통을 위해서는 우선 나부터 돌아봐야 한다. 소통을 위해서 우선 나를 바꾸라. 그래서 내가 바뀌면 상대방이 나를 대하는 태도도 변화한다. 상대방의 변화한 태도로 인해서 나의 태도 역시 다시 긍정적으로 변화가 된다. 이렇게 서로 연쇄적으로 변화하면서 우리는 그런 소통이 이루어집니다. 특히 농촌에서는요, 이 스마트폰이 농기기라고 해도 좋을 만큼 과언이 아니죠. 늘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올려서 그런 페이스북이나 블로그에 올리면은 그런 도시에 있는 분들이 정말 이 농산물을 잘 지고 있는지 제대로 있는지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요. 이렇게 큐알코드라든지 또 제 블로그의 화면인데요. 제가 이번에 와서 보니까 거의 보통 한 백 명 정도가 매일 들어오는데 이번에 막 이백 몇 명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원인이 뭔가 했더니 제가 가기 전에 김장김치 담근 게 올렸더니 때가 때인 만큼 이렇게 많이 검색을 해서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페이스북 이 사진은 어, 페이스북 파워 블로그도 페이스북에 인해 가지고 서로 이렇게 만나서 또 오프라인에서도 만나게 되고 이렇게 해서 하루하루가 소통하면서 지내니까 너무, 너무나 즐거운 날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시골에는 이제 시장이 멀잖아요. 그래서 깜짝 손님을 위한 밑반찬 준비 해서 늘 이렇게 음식을 뭐 말린 음식이라든지 장아찌라든지 또 저희는 해변이 아니고 산이 아니지만 이렇게 건오징어도 아니 생오징어를 사다가 이렇게 또 건, 건오징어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놓으면은 갑자기 찾아오시는 손님들한테 뭐 마른 안주로 대접할 수 있는 이렇게 미리 미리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준비를 하고 살면 좋겠죠. 그다음에 농촌에서 하루를 즐겨 사는 비결은 이제 그 생명의 가치와 소중함을 몸소 체험하면서 그 정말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자라나는 식물을 보면은 정말 너무 신비한 것 같고요. 정말 그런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고 또 저 자신의 그런 가치를 더더욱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땀 흘린 대가만큼 얻는다는 진리를 깨달았으며 또 나와 내가 다르다는 걸 인정해서 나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게끔 노력하며 참된, 참된 삶을 살아가는 것. 그래서 저는 이렇게 뭐, 음, 땅콩밭도 있고 된장 또는 꽃감, 꽃감도 이거는 작년에 했어요. 올해는 못하고 또 마늘, 또 멸치도 제가 직접 이렇게 키우고요. 또 메주 써가지고 올린 사진을 제가 어, 걸렸어요. 어, 소책자를 만들고 그 육 년간의 제 그 농촌 생활을 어, 하면서 나름 터득한 예의를 정말 이렇게 부끄럽게 짝이 없을 만큼 이렇게 좀 제대로 못해서 정말 부끄럽습니다. 두서없이 정말 얘기해서 부끄럽고요. 그 다음에 내 인생의 최고의 행운은 농촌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저한테 찾아온 것이고, 또 나 자신의 가치와 능력을 발견하고 누구나 다 가치 있는 인생을 살 권리와 행복이 늘 가까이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두서없는 제 얘기를 끝까지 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